Going for the back of beyond. Nothing gonna stop you, there's nothing that strong. So close now, you're nearly at the brink, so push it. Ooh, yeah.
캐나 오늘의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킨스마트의 신제품 바로 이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세 번째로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이 닷지 챌린저 SRT 데몬도 첫 번째로 레드 색상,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린 색상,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블루 색상까지 가져왔는데, 솔직히 닷지 챌린저 SRT 데몬 같은 경우는 이번에 킨스마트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레드, 두 번째 그린, 그리고 이번에 가져온 세 번째 블루, 그리고 마지막에 보라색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 variation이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킨스마트 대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의 매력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킨스마트 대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 다 clear parts로 재현해줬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이런 보닛 vent, 이런 보닛 vent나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air intake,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이런 front lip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줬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이런 측면부의 body line, 이런 측면부의 muscle car 특유의 이런 둔탁한 body line이나, 그리고 데몬 로고 printing이나, 그리고 door catch나 펜더, 그리고 five spoke wheel, 그리고 주유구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줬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재현해줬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이런 엣지 스포일러 parts, 그리고 dual 배기 tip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킨스마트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으니 이제 한번 운전석 쪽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 운전석 쪽 내부를 보시면요, 확실히 이런 muscle car만의 그 매력을 잘 살려주었습니다. 이런 muscle car 특유의 이런 클래식한 실내 인테리어나 steering, 그리고 계기판이나 뭐 center fascia도 확실히 muscle car만의 그 클래식함을 잘 재현해줬어요. 확실히 이런 클래식한 muscle car만의 그 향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준 느낌이 들 정도로 확실히 그 muscle car만의 그 아이덴티티를 잘 살려줬습니다. 이런 실내 인테리어 레이아웃도 확실히 muscle car의 매력을 잘 재현해줬고, 시트, 시트도 보시면 역시 semi bucket seat로 재현해줬죠. 시트도 보시면 역시 semi bucket seat에다가 조수석 쪽, 여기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시트도 보시면 역시 semi bucket seat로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킨스마트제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고 느낀 점은 저는 솔직히 그런 느낌이에요. 저도 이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처음이지만 진짜 퀄리티가 좋았어요. 물론 다른 색상도 물론 있긴 했지만 이 블루 색상은 처음이었지만 그래도 이 블루 색상 닷지 챌린저 SRT 데몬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이런 머슬 카 특유의 이런 투박한 외장재 디테일이나 그리고 도어 열리는 기믹인 만큼 그 American muscle car만의 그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잘 재현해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챌린저 SRT 데몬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 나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랑 밀리터리 시리즈 그리고 매장 방문 후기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